이제 20살 되는 모든 여러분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연말이에요. 자, 우리 19살 급식 재민이 친구들 이제 성인이 된다고 좋아할 텐데, 이제 20살이 된다고 신나들 있을 텐데, 이제 제가 먼저 어른이 된 입장에서 성인이 되면은 뭐가 달라지는지 너네들이 이제 이틀 뒤에 겪게 될 일들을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일단 첫 번째 뭐 있어요? 술 담배 가능. 술 담배는 뭐 기본적으로 다들 예상하고 있는 거고 제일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잖아. 물론 작년에 성인 된 친구들은 못 즐겼겠죠. 이제 코로나 이 거리두기 때문에 조금 힘들었겠지만 이제 지금은 밤새 술 먹을 수 있잖아. 아마 술집에 사람 진짜 많이 몰릴 겁니다. 왜냐? 올해 기모 왔거든. <laughs> 올해 이제 그 2년 동안 기모고 못 노는 애들 다 나오기 때문에 올해는 진짜 많이 몰릴 거고, 담배, 편의점 담배도 이제 뭐 괜히 성인 됐다고 신나하고 입에 대지 마세요. <laughs> 후회합니다 그거. 뭐 술 담배는 당연한 얘기고, 이제 그 다음에 클럽, 뭐 헌팅포차 이런 유흥업소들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서 잠깐의 꿀팁을 들어자면은 남성분들은 20살, 21살 못 들어간 클럽도 많고요. 그 다음에 우리 20살 여성분들 클럽 처음 갈 때는 언니 데리고 가세요. <laughs> 이거 진짜 꿀팁입니다. 이거 진짜 마음의 명심해. 특히 1월 1일에 가는 클럽은 무조건 언니들이랑 가. 너희들 술도 얼마 안 마셔봐고 니들 주량도 모르는데 너네 거기서 술 먹고 헷가락하면은 모든 남자들이 짐승은 아니지만은 클럽에는 짐승이 꽤 있는 편이에요. 특히 1월 1일 클럽에는 꽤나 많이 있는 편이에요. 내가 봤을 때 동물원보다 많을 거야 아마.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클럽을 다녀본 언니랑 조금 같이 다니면은 좋지 않을까. 그 다음 PC방, 밤샘 PC방 노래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착각들을 해요. <laughs> 밤샘 PC방을 왜 안 받아주는 거야 도대체? 여러분들이 계획을 그렇게 짜. 밤새 술 먹고 한 2시쯤부터 우리 PC방을 롤하자 들어가지? 그러면은 알바가 뭐라 그러냐면은 졸업했어요? <laughs> 근데 그게 왜 중요한지 난 아직까지 모르겠어. 게임하려면 졸업장 가지고 해요 이래. 졸업장이랑 씨발 게임이랑 무슨 상관이야. 그럼 또 걔 중에 그랬어. 저는 자퇴했는데 그런데 씨알도 안 먹혀. <laughs> 그냥 학생 신분이면 안 된대. 그리고 사실 PC방 가면은 이제 밤샘 PC방 너네 이제 약간 우리 잼민이들 로망이긴 해요. 우리 급식 친구들 개쌈 로망이잖아. 10시 땡 치면은 갑자기 게임 꺼지면서 <laughs> 9시 55분부터 롤하고 있는데 영혼의 한타하고 있는데 5분 뒤에 종료되니 나갈 준비하세요 이러고 음성 나오잖아. 막 총 게임하고 발소리 막 집중 듣고 있는데 땅다랑땅 막 5분 뒤에 나가 씨발 발소리 못 들어 죽고, 알지? 그런 게임 중에 님들 님들 저 곧 꺼짐 이러고서는 팀원들 한 두세 명 나가고 그런 경험 해봤을 거 아니야. 그러면 이제 우리 잼민이 친구들은 그게 있어요. 아, 나 성인 되면 밤새 PC방 무조건 해야지 하는데 막상 돼보지? 자주 안 가요. <laughs> 밤샘 PC방 자주 안 가. 그렇게 막 심적으로 여유가 있지도 않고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진짜 그냥 20살 초반에 잠깐 하고 마는 거니까 그때 즐기세요. 졸업장 받고. 숙박 가능. 찜질방 같은 거 원래는 어떻게 가? 원래는 가려면은 야 우리 찜질방 자고 오자 이러면 이제 야 너네 엄마 돼? <laughs> 엄마 허락 받으면 갈 수 있잖아. 그래갖고 이제 너네 엄마 돼? 너네 엄마 돼? 물었고 야 우리 엄마 된대! 이러면 가갖고서는 엄마 바꿔줘갖고 이제 사장님이랑 엄마랑 아예 제가 허락했어요 이러면 아예 이러고 들어가는 거 뭔지 알지? 그때도 우리 막 이렇게 한이 남거든. 아 이제 성인 되면은 찜질방에서 막 맘껏 잘 수 있지 않을까, 친구들이랑 펜션 가갖고 잘 수 있지 않을까. 잘 수 있습니다. 성인 되면 그게 좋아요. 근데 이것도 막상 하다 보면은 숙박 너네가 할 일이 얼마나 많을까.
<laughs> 뭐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있다면 모르겠는데 성인 된다고 여자친구 남자친구 무조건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. <laughs> 19세 미만 부모님 인증 안 받아도 되는 거. 아! 구글에 야한 거 검색 편하게 할 수 있어요. <laughs> 엄마 핸드폰 몰래 인증번호 안 받아도 돼. 그냥 네 주민번호로 쌉 가능이야. 개편함. 물론 내가 야한 거 볼라 한 건 아니고 자꾸 내가 검색하고 싶은 게 있는데 자꾸 AI 빡대가 새끼가 오해하고 19금을 걸어버려서 그런 거지. 내가 뭐 그런 거 일부러 찾아본 건 아니고 19금 웹툰 볼 수 있지. 네이버 웹툰 19금 볼 수 있지. 요즘 19금 웹툰 이거 엄청 개쩌는 거 많잖아.
그게 성인 되고.
그거 니들 주민번호로 볼 수 있어. <laughs> 직접 쿠키도 구워서 볼 수 있어. 내가 만든 쿠키 이거 보려고 <laughs> 뭐지? 아이 시끄러! 아이 또 그 다음 바뀌는 거 잘못하면은 진짜 좆돼요. <laughs> 19살까지는 잘못하면은 그래도 이제 뭐 부모님이 책임을 져주시다든지 아니면 진짜 좆돼봐야 뭐 보통은 소년원이잖아요. 하지만 20살이 되면은 짤 없습니다. <laughs> 그 여러분들 민증 만들 때 요거 찍잖아. 뭔지 알지? 민증 하면 이제 다섯 손가락 지문 다 찍잖아. 그 이제 20살 되면 느껴요. 아, 이거 찍은 이유가 있었구나. <laughs> 몸으로 느껴. 이거 손가락 잘못 놀리면 진짜 좆된다를 몸으로 느끼기 때문에 여러분들 성인 되면은 자유가 많아진 만큼 책임도 늘어납니다. 이제 20살 되는 모든 여러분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 있습니다. 보통 이제 술을 고딩 때 스타트를 끊고 온 애들이 있고 20살 처음 먹는 친구들 있잖아요. 처음 먹는 친구들한테 해당되는 얘기인데 얘들아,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술은 기분 좋으면 끝내. <laughs> 그러니까 술을 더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은 그때가 마지노선이야. <laughs> 달달하니 기분 좋은데? 이러면 진짜 위험신호야. 그게 너의 마지노선이야. 아무렇지도 않으면 먹어도 돼. 근데 조금 취했는데 이 정도는 더 먹을 수 있겠는데? 이거는 지금 만취야. 거기서 더 먹을 수 있겠는데 더 먹지? 기억이 안 나 그 뒤로는. <laughs> 그리고 또 그거 하지 마. 술 배틀 뜨지 마 씨발. <laughs> 20살들이 이거 제일 많이 해요. 자기 뭐 주량 측정 뭐 술 배틀 이거 한다고 친구랑 같이 야 오늘 우리 둘이 다 있게 오늘 둘 중 하나 죽는 거야. 지랄하지 마. 둘 다 죽어. <laughs> 진짜 둘 다 뒤져 그거. <laughs> 나도 그랬어. 나도 친구들이랑 먹으면서 야 하나 둘 셋 넷 야 우리 셋이 6병 먹었어. 근데 난 그 기억밖에 없어. 나도 술을 걔네랑 몇 시간을 먹었는데 우리 셋이 6병 먹었어. 그 한마디밖에 기억이 안 나. 그 말하고 필름 끊겼다고요? 아 그 전 기억도 없어. <laughs> 너네 주량 측정 좆도 의미 없어. <laughs> 먹다 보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니까 주량 측정하지 말고 친구랑 다 있게지 마. 알겠어? 19살 특. 나 이제 어른임? <laughs> 나 이제 아무도 막을 수 없으셈? 나 이제 곧 담배를 피고 술도 마심? 깜짝이야 마셈? 나 이제 내가 혼자서 뭐든지 다 할 수 있음? 20살. 응애 응애 전 아무것도 몰라요. <laughs> 응애 저 좀 도와주세요. 저 아무것도 할 줄 몰라요. 응애 이거 어떻게 해요? 현실과 사회는 너무 삭막해. 응애 누가 날 좀 보호해줘. 앞에 시한폭탄이 있어. 전선이 빨간색, 검은색, 초록색 여러 개 있어. 나한테 원래는 벤치가 내 손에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 올해부터 벤치가 내 손에 생기는 거야. <laughs> 내 맘대로 자를 수 있어. 그거를 자유라고 표현하지 우리는. 근데 자유가 아닌 게 뭐냐면은 잘못 자르면 좆되는 거 알거든. <laughs> 뭐 검은색을 자르든 초록색을 자르든 파란색을 자르든 다 내 자유야. 근데 이제 뭘 잘라야 될지 모르니까 이러고 시간 보내고 있는 거야. 그게 20살임. 근데 이제 21, 22 되면 이제 옆에 이제 형들 누나들이 자르는 거 보고 누구는 퐁 하고 또 뒤지고 <laughs> 누구는 잘 잘라가 살아가 보고 이제 노하우 생겨갖고 아 파란색을 자르면 안 되는구나. 아 검은색을 자르면 평타는 치는구나. 배우고 이제 하는 거지.